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6, 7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자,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눈물의 경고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후 예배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군인이 전쟁터에 가가지고 그만 두 다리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낙심되겠어요. 젊은 사람이 낙심되고 상실되어가지고 이 병원에 누워있는데 오직 그냥 죽을 생각밖에 없어요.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 되었다. 나는 얼마나 언제든지 세상에서 아무런 필요 없는 사람 되었다. 나는 죽어야 되겠다. 죽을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사람이 자기 침대 옆에 오더니 하모니카를 불어주는 것이에요. 하모니카를 불어주면서 불어주고 가고 불어주고 가고 그러는 것이에요. 몇 번째 와가지고는 그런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하모니카 부는데 혹시 기분 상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랬더니 기분 상하지는 않고 그래도 음악 소리 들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부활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하기를, 아니 2000년 전에 죽으신 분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당신도 나처럼 되어보십시오. 나처럼 두 다리를 잃어보시면은 세상이 그렇게 아름답게만은 보이지 않고 죽을 생각밖에 안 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하모니카를 불던 사람이 정색을 하더니, 그러면은 2000년 전에 죽으신 예수님은 볼 수 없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에게 보여준다면 당신은 믿겠습니까? 그러면서 벌떡 일어나더니 자기 두 다리를 딱 걷어 보이는 것이. 보니까 의족이 두 다리가 의족이었던 것이. 나도 당신처럼 전쟁에서 두 다리를 잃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도 당신처럼 병원에서 죽을 생각만 하고 있었고 절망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침대에 예수님이 찾아오시어서 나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능력이 내게 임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증거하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시류에 빠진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소망이 됩니다. 세상에 낙심 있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은 기쁨이 됩니다. 정말 건강하게 뛰어다니다가 두 다리 잃으면 얼마나 실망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을 때에 기뻐하면서 뛸 수 있다는 거예요. 의족을 입으면서 이분은 막 탭댄스를 추면서 그러면서 자기와 같이 시류에 빠진 사람에게 찾아가서 위로를 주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 삶 가운데 잘 적용할 때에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부활로서 날마다 새 희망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아프리카의 수단에 갔어요. 수단에 가서 목이 말라가지고 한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시원한 음료수 한 병 사 먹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콜라 한 병을 주셨어요. 콜라 한 병을 들고 계산하러 가는데 뭔가 이상해요. 보니까 병은 콜라인데 뚜껑은 환타 뚜껑이에요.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액체를 보니까 콜라는 까맣잖아요. 근데 노란 액체가 들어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아니, 분명히 콜라병인데 여기 들어있는 게 콜라가 맞습니까? 그랬더니 자기 나라 아프리카에서는, 수단에서는 너무 가난하니까 모든 자원을 재활용해서 씁니다. 이거 콜라 맞습니다. 그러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말 듣고 계산하고 이렇게 집에 와서 병을 따서 먹었는데 이게 콜라가 아니라 환타인 것이에요. 그래서 다시 가게 가서 따졌습니다. 아니, 분명히 당신 콜라라고 하지 않았느냐? 근데 이거 환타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 가게 주인 하는 말이 얼마나 기가 막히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그 병 모양이 콜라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건 다 콜라로 그렇게 간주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콜라예요. 콜라로 알고 드세요. 그러더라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겉모습은 크리스찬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의 속 내용물이 세상 것으로 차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가게 주인처럼 겉모습이 크리스찬이면은 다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까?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그렇게 이 가게 주인 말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속 내용물도 콜라여야 그게 콜라인 거지, 병 모양만 콜라라 그래서 그게 어떻게 콜라일 수 있겠어요?
우리가 겉모습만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속 사람이 세상 사람인데 예수님께서는 인정 안 해줘요. 너 인정 못한다. 네가 아무리 주여 주여 그랬어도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면서 내게로 떠나가라. 불법을 행하는 사람아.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디모데후서에 그런 말 했잖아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런 자들에게서 내가 떠나가라. 그러면서 우리에게 권면하셨잖아요. 경건의 모양, 겉모습 볼 때에는 크리스찬이야. 겉모습 볼 때에는 콜라 모양이에요. 근데 속에는 영 다른 것이 들어있으면 예수님은 인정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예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경건의 모양만, 겉모습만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하늘에 날아가는 공중에 천사가 있는데 이 천사가 뭘 하느냐? 종족과 방언과 족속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랬어요. 뭘 가졌다고요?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하늘에 공중에 천사가 날아가면서 종족과 방언과 모든 족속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이 천사가 공중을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면서 각 족속마다 부족마다 영원한 복음을 전하고 가는데, 어떤 부족은 보니까 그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부족이 있는데 어떤 부족은 그 복음을 거절하는 부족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한국과 일본이 나란히 있는데 정말 한국은 이렇게 영원한 복음을 많이 받아들여가지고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근데 물 건너 일본에는 우리보다 먼저 복음이 들어왔어요. 미국에서 태평양을 넘어왔으니까 일본 다음에 한국에 복음이 들어왔거든요. 우리보다 먼저 일본에 복음이 들어왔는데 일본은 아직도 크리스찬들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 중에도 두 부류가 있는데 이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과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사람과 이런 두 부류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오실 때에 예수님과 막 춤을 추면서 예수님과 웃으면서 예수님을 만날 터인데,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자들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면서 탄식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은 이 땅 위에서 아마 조그만 혜택은 누릴 수 있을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무서운 심판의 자리에 떨어지는 게 바로 이 영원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정말 겉모습만 콜라병이 아니라 겉모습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 속 내용물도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갈 때 그 영원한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인 자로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접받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보았더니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이 눈물의 경고, 눈물로서 경고하는 그 말을 잘 듣고 수용한 사람들이에요. 이 눈물의 경고, 눈물의 경고. 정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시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를 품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품으려 하였지만 너희들이 거절하였도다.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내가 전한 복음을 거절하였다. 그러면서 슬퍼하셨던 것이에요. 다윗은 보면은 다윗도 그렇게 죄도 많고 실수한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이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나단 선지자 때문이에요. 나단 선지자. 다윗이 부하의 아내와 못된 행동을 하고 자기 부하를 전쟁터에 보내가지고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요. 왜 당신이 당신 부하를 죽게 했습니까? 그렇게 책망하니까 다윗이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 가지고 하나님, 제가 죄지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범죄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즉시 그 경고를 받아들이고 눈물로 회개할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다윗을 위대하게 만들어줄 수 있었던 것이에요. 다윗이 만일 나단이 없었다 그러면은 다윗은 지금처럼 그렇게 훌륭한 인물이 되지 못했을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훌륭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 이런 나단처럼 눈물의 경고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주변에 두어야 돼요. 항상 야 이쁘다, 야 참 잘한다, 너는 왜 그렇게 이렇게 훌륭하니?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만 내 옆에 있으면 안 돼요. 눈물의 경고, 하나님 말씀으로 똑바로 살아라, 정신 차려라, 깨어있어라, 열심을 내라. 그렇게 우리에게 눈물의 경고를 해줄 수 있는 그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게 바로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영광 얻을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은 누구냐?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나오는데, 먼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사랑하며, 사랑은 사랑하는데 이들도 사랑해요. 야, 너 왜 사랑이 없어? 아, 나 사랑해. 뭘 사랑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해. 우리는 뭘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근데 영원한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해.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clears throat> 뭐라 그랬냐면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였다라고 그랬어요. 쾌락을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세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특징, 영원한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만 사랑해요. 자기가 우상이에요. 자기 숭배 사상, 자기 최고, 이게 영원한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내가 최고다 그러면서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높여요. 내가 신이다, 나는 신이다. 그런 사람처럼 자기 숭배, 자기를 높여드리고 그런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이에요. 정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눈물의 경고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돼요. 눈물의 경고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아가씨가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목사님, 전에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만일 여러분 가운데 지금 잘못된 관계에 있는 사람은 당장 끊어버리십시오. 즉시 그 잘못된 관계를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목사님이 설교하셨어요. 사실 저는 결혼하지 않은 여자인데 유부남과 그동안 10년을 사귀고 있었어요. 근데 그 유부남이 저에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맛있는 거 사주고 옷도 사주고 또 그리고 여행도 가고 그러면서 10년 동안을 사귀고 있었는데 이게 잘못된 관계인 줄 알지만은 끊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그 남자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도 사랑하니까 잘못된 관계니까 끊을 수 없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목사님 설교 말씀 듣고 제가 끊기로 했습니다. 끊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거는 잘못된 관계니까 청산해야 될 관계니까 내가 이것을 유지할 수 없으니까 눈물로 내가 이거를 끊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동안도 1년 동안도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그 남자가 보고 싶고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나에게 기쁨을 주셨고 평안을 주셨고 그때 목사님 말씀 듣고 끊기를 잘했다. 그러면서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잘못된 관계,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눈물로 경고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끊어버렸을 때 그때는 마음 아팠지만 지금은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눈물의 경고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눈물의 경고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심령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눈물의 경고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눈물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자, 세상에서 너희들 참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살다가는 너희들도 겉은 콜라인데 속은 환타같이 되어가지고 나중에 내 앞에 섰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런 말 들을지 몰라. 그러니까 너희들 속사람을 새롭게 하고 바꿔야 된다.
아픔이 있지만은 속사람을 비워내고 바꿔야만 내가 너를 안다 그러면서 내게 칭찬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런 음성의 말씀 우리가 눈물의 경고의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이런 눈물의 경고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눈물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수용하고 그 말씀을 사랑할 때에 우리는 저와 하나님 앞에서 무서운 심판을 면하고 영원한 상급을 얻고 소망 가운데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또 이와 같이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경고를 삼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재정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 청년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